안녕하십니까, 골넌디입니다. 자, 오늘 리뷰 모델 웨지예요. 에스엠, 에스엠 팔, 그 다음에 집코어, 예, 그 다음에 테일러메이드, 뭐야 그거, 하이토, 어, 그 모델 세 가지 갖고서 리뷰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자, 맥대디는 빠지세요. 맥대디는 빠지시고, 니네는 신제품 이제 곧 나올 때 됐어. 맥대디는 빠져. 예, 그리고 에스엠 팔, 집코어, 테일러메이드 하이토, 이렇게 세 가지 갖고서 우리가 비교 리뷰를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토 모델이 뭐냐면, 저 요번에 요거 가져오면서 정말 많이 신기했거든요. 이 모델이에요. 이 모델. 하이토 모델. 테일러메이드 거고 오십 도예요. 이 모델은 그루브가, 그루브가 녹쓰는 재질인데, 그루브가 보세요. 보이세요? 졸라 희한하게 생겼어요. 보이시죠? 겁내 희한하게 생겼는데 공이 오지게 까져요. 스핀 오지게 먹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요 모델을 좀 쳐볼 건데, 오십 도니까 한 백십 정도 나갈 거예요. 거리면으로. 근데 캐리랑 런, 런이 없으니까 거의 캐리 거리로 볼 수 있다고 저는 볼 수 있거든요. 타감이 어떻냐? 저는 이걸 왜, 이게 왜 이렇게 조명이 별로 안 되는 건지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왜 그렇게 조명되지 않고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모델 같거든요. 가격도 저렴해 또 얘. 굉장히 좋아요 얘. 어우, 좋아요 진짜. 공이 오지게까지입니다. 백사 미터 나갔어요. 조금 잘못 맞아서. 왜 자꾸 끄트머리 맞냐? 끄트머리 맞아도 백이. 아, 타감이 일로 와! 타감이 아, 좋습니다. 이거 왜, 왜 이렇게 저평가됐죠? 여러분들 이유 아세요?
야, 이렇게 타감이 좋고 이렇게 탁탁 떨어지고 거리도 딱 백오 미터씩 딱딱 나가네요. 이렇게 좋은 게 왜 저평가됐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하이토 모델이 너무 좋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은 쳐보셨나요? 자, 그 다음에 에스엠 팔이에요. 에스엠 팔. 네. 뭐야, 누구야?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뭐야, 그거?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자, 그래서 에스엠 팔 모델이니까 오십육 도 한 팔십오 미터 정도 예상합니다. 에스엠 팔 제품도 볼게요. 아, 진짜 좋다. 뭐야. 어, 딱 구십 나가네요. 거리가 중요한 건 아닌데 얘도 스핀이 오집니다. 어, 십 바운스짜리 S 그라인드예요. 자, 웨지를 선택할 때는 그라인드 타입이 굉장히 중요해요. 어, 그라인드 타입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그 그라인드 타입에 대해서 제가 잠시 후에 설명드릴게요. 자, 이거는 제가 쓰는 오십사 도 집코어예요. 집코어. 보시죠. 집코어. 저는 웬만한 사람들한테 다 집코어를 추천을 해요. 왜냐? 겁내 좋거든. 어. 좋은데 보세요. 지금 보시면 이건 제가 쓰는 모델이잖아요. 에, 풀로 때리면 구십 미터 나가는데 뭐라 해야 되지? 스핀도 진짜 오지게 먹고 볼도 오지게 뜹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하세요. 자, 스핀도 오지게 먹는데 한번 더 쳐볼게요. 자, 저는 이거를 일부러 고탄도로 작업을 한 거예요. 샤프트도 스틸 파이버 제품입니다. 고탄도로 작업을 한 거예요. 왜 고탄도로 작업을 했느냐? 웨지는 뜨야지. 많이 뜨야 그냥 캐리로 박지. 그죠? 그래서 저는, 어, 제 웨지 방식은 one length예요. 숏으로 갈수록 one length라는 거예요. 저는 얘가 최고 같아요. 집코어가 최고가 아니라 에, 이런 방식이, 피팅 방식이 최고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이해할 수 없는 건 테일러메이드의 하이토가 왜 이렇게 저평가된 건, 됐는가. 아, 그리고 에스엠 팔은 대체 뭐가 좋길래 저 따위로 비싼가. 어, 그런 거. 저는 이해를 잘 못하겠어요. 집코어, 클리브랜드라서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집코어 자체가 되게 잘 나왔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lie각이랑 로프트 부분 보시면, 에, 에, 자, 이거는 음, 여러분들이 봤을 때 그 뭐야 합니다. 자, 그래서 웨지에 대해서 리뷰를 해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웨지에 대해서 리뷰를 할 수 있는 게 그닥 많지가 않아요. 어, 왜 그닥 많지가 않냐면 다 똑같아요, 웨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아, 힘들어. 자, 생각해 볼까? 뭐냐면 스핀이 잘 걸려. 스핀이 잘 걸려서 캐리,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한 팔십 미터 남았어요. 딱 쳤어. 캐리로 딱 쓰는 건 없어요. 그죠? 팔십 미터면 나름 뜬다는 얘기예요. 그죠? 떠서 팔십 미터 딱 갔는데 갑자기 스핀이 잘 먹는다고 광고한 웨지를 샀더니 갑자기 오 미터가 쭉 빨려. 예를 들어서야. 그러면은 스핀이 잘 먹는 웨지가 생각보다 좋은 건 아니지. 그렇다고 잘 먹, 그러니까 스핀이 별로 안 먹는 웨지가 있다고 칩시다. 가령 팔십 미터가 아니라 칠십오 미터 부근에 떨어져서 스핀이 별로 안 먹어서 굴러가갖고 팔십 미터 근처에 갔어. 그러면 그거는 과연 나쁜 웨지일까? 좋은 웨지일까? 여러분들의 그런 생각에 맡기는 거지. 그러니까 백스핀이 오지게 걸립니다. 뭐 백스핀의 뭐 미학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광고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광고를 볼 때 저는 한심한 거죠. 이게 많이 걸려야 좋은 거냐, <laughs> 안 걸려야 좋은 거냐 모르는 거지. 잘 걸려서 좋을 것도 없고 안 걸려서 나쁠 것도 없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이 웨지를 어떻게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비단 백스핀만 갖고 그냥 백스핀만 잘 걸리면 그냥 좋은 웨지야? 그건 아니에요. 음, 백스핀만 잘 걸린다고 해서 절대 좋은 웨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백스핀이 잘 걸린다고 좋은 거 아니고 안 걸린다고 나쁜 거 아니에요. 다 백스핀 같은 경우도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헤드의 역할보단 샤프트의 역할이 제 개인적으로는 더 크다고 봐요. 자, 웨지 이 바운스 고르는 방법도 이게 좀 웨지 시간이 좀 길어지겠다. 음, 우리 독자분들이 음, 지겹게 느낄 수도 있겠어. 하지만 물어봤으니까 끝까지 가자. 자, 지금 보시면 이짜 보이죠? 자, 이게 M 그라인드예요. 에스엠 식스 보키 M 그라인드예요. M 그라인드의 경우에는 이 면이 깎여 있고 요 면 바운스 면이 튀어나와 있죠. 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에... 지면에 얘를 댔을 때 요런 느낌이 나와. 음, 육십 도를 맞추려면 이 느낌이 나와요. 바닥에서 이렇게 지면에서 떠 있다는 거지. 이렇게 떠 있다는 거지. 떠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에이프런에서 뭘 치려고 했을 때 이렇게 되면 공에 음, 이렇게 대가리를 맞고 깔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큰 거예요. 얘는 다용도로 활용, 활용을 할 수 있어요. M 그라인드는 요런 식으로 활용할 수, 이렇게, 이렇게 세워야 돼. 다만 요 바운스 깎인 부분 있죠. 요런 식으로 세워야 돼. 그래야 이걸 바운스를 명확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벙커에서는 요렇게 튀어나온 바운스를 요렇게 쳐야 되고, 그러니까 M 그라인드는 요렇게 치고 요렇게 치고 해야 돼요. 근데 얘를 어설프게 이렇게 쳤다가는 대가리 까기 딱 좋은 웨지예요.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웨지를 선택할 때 과연 뭐가 중요할까? 그라인드가 더 중요하지 않을까? 스핀 이딴 거 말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웨지를 띄울 건지 뭐 그렇게 띄우지 않을 건지에 따라서 또 샤프트도 바뀌고요. 그 다음에 우리 그런 생각 좀 하지 마요. 웨지일수록 더 무거워야 된다는 요런, 요런 생각 하지 마요. 웨지일수록 에, 무거워야 한다는 건 옛날에 과거에 굉장히 그 과거의 구시대적인 발상이에요. 웨지는 가벼운 게 되려 더 좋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거워야 땅에 떨어져서 볼이 뜬다고 하는데 가벼워야 샤프트가 휘어서 볼이 뜰 수 있는 거예요. 생각, 제 생각은 두 개 다 맞다 틀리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어떤 게 더 좋고 나쁘다, 어떤 방식이 맞다 아니다, 이거를 저는 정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사용자마다 치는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이 맞다 틀리다라고 정확히 규정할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인 거죠. 그럼 웨지가 과연 어떤 웨지가 좋냐? 없어. 그런 웨지가 어디 있어? 좋은 게 어디 있어? 같이 끼워 파는 그 웨지들 있잖아. 그러니까 뭐 오, 육, 칠, 팔, 구, P, A, S 뭐 이렇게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런 웨지도 되게 좋을 수 있는 거예요. 꼭 이렇게 도수가 적혀 있는 것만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게 지금 사십팔 도로 적혀 있는데 저게 오십일 도, 오십사 도가 오십육 도로 되어 있어요. 왜냐면 나는 사십팔 도의 바운스를 갖고서 오십 도로 썼을 때 이 면이 더 좋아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피터니까 <clears throat> 제가 알아서, 어, 조절을 해서 쓰는 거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이게 사십팔 도고 뭐 사 도 갭이 나야 된다는 둥, 음, 그런 거 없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웨지가 피칭 웨지 포함해서 세 개인데 웨지 많이 갖고 있을 필요는 저는 없다고 봐요. 그러니까 사 도 간격은 일반적인 아마추어 골퍼들에게 사 도 간격은 사실상 그렇게, 음, 정확하게 딱딱딱 맞지는, 예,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그냥 한 오 도 간격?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피칭이 뭐 사십오 도다. 그러면 오십 도, 오십육 도 요 정도? 아니면 사 도 간격도 괜찮아요. 사십사 도, 피칭 사십사 도, 사십팔 도 웨지, 오십이 도 웨지, 오십육 도 웨지 요렇게 챙겨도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가, 뭐가 좋은 웨지고 뭐 나쁜 웨지고 이런 것도 없어요, 사실. 어. 쳤을 때 샤프트가 여기서 훌러덩 휘어갖고 먼저 얘가 이렇게 약간 스푼 뜨듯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온다면 사십팔 도도 오십이 도처럼 여 위에 맞고서 오십이 도만큼 떠서 오십이 도밖에 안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 컨디션에 따라 달라질 테니까.
정답이 없어, 골프는. 그러니까 어떤 웨지가 좋고 나쁘고가 없어요. 본인이 딱 봤을 때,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뭐가 최고? 안정감이 최고예요. 내가 딱 봤을 때 편안하면 최고인 거예요. 그게 최고의 웨지예요. 그 이상의 웨지가 뭐가 있겠냐고. 없어요. 다 똑같아. 저는 개인적으로 테일러메이드 하이토 제품이 왜 이렇게 저평가됐는가가 굉장히 궁금해요. 왜 이렇게 저평가됐지 저거? 굉장히 좋은데 가격도 저렴하고 스핀도 잘 먹는 것 같고 위에서 내려다 봤을 때 이 밑에 바운스면이라든가 뭐 그라인드 방식도 상당히 괜찮은 것 같은데, 예, 그렇더라고요. 또 전화 왔어요. 음, 자, 이상 웨지에 대해서 우리 이야기를 마쳐봤고요. 궁금한 건 댓글로 주시면 제가 얼마든지, 예, 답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골런디였고요. 자, 우측에 네이버 예, 골넌디 검색하셔서 이웃추가 너무 감사드립니다. 귀찮으실 텐데도 가셔서 이웃추가 꼬박꼬박 눌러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정말 셰셰해요. 아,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일단 뭐, 일단 추천 누르고 감상한다 이렇게 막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너무 너무 고맙습니다. 뭐 저 따위께 뭐라고 또 그걸 그렇게 또, 어, 해주시고 참 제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어, 깔 땐 까더라도 겸손할 땐 겸손한 꼴린디, 아니 골런디, 예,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께 보다 양질의 영상을 제공하기 위해서 나름 좋은 제품들을 갖고서 이렇게 추천을 좀 해드려야 되는데 저같이 이렇게 미친놈 하나 정도는 있어야 골프계가 돌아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항상 할고 빨고 하면 재미없잖아요. 그죠? 저처럼 이렇게 한 번씩 튕겨줘야지. <laughs> 자, 웨지는 이렇습니다. 웨지에 대한 궁금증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럼 제가 최대한 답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골런디였습니다. 충성! 웨지.